책 추목, 책을 추천해드리고 읽어드리는 목사 임상훈입니다. 책 추목에서 166번째로 읽어드리는 책은 오스 기니스가 쓴 오늘을 사는 이유입니다. 시간은 기다리는 이들에게는 너무 느리고 두려워하는 이들에게는 너무 빠르다. 슬퍼하는 이들에게는 너무 길고 기뻐하는 이들에게는 너무 짧으나 사랑하는 이들에게는 시간이 존재하지 않는다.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이뤄낼 미래의 시간은 결코 없다. 그 도전은 이 순간에 있고 시간은 언제나 현재일 뿐이다. 어제는 갔다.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우리에게는 오늘밖에 없다. 이제 시작하자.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우리 인생은 세 개의 단어로 묘사될 수 있다. 죽을 인생, 덧없는 인생, 깨지기 쉬운 인생. 우리 인생이 깨지기 쉬운 이유는 우리가 죽음에서 떨어져 살아있음을 보여주는 것이 한 줄기 숨결일 뿐이기 때문이다. 언젠가 우리 모두는 최후의 한숨으로 인생을 마감할 것이기 때문이다. 인간은 공간을 정복할 수 있다. 반면 시간은 정복할 수 없다. 시간은 공간처럼 우리 앞에 가만히 놓여 있지 않다. 시간은 우리 둘레와 우리 안에 있고 결코 고정될 수 없기 때문이다. 시간은 앞을 향해 한 방향으로만 움직여 나아가며 멈출 수 없다. 사람은 공간을 초월하고 시간은 사람을 초월한다. 인생은 끝나는 낮이나 밤은 언제나 오기 마련이다. 이는 나사렛 예수가 말했듯이 하나님이 내 영혼을 도로 찾는 날이기 때문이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우리는 예외 없이 숨쉬기를 그칠 터이고 늙어서 죽을 것이다. 까르페 디엠. 그러므로 제군들이여 오늘을 붙잡아라. 여러분의 인생을 비범하게 만들어라. 오늘을 붙잡는 것, 인생을 최대한 활용하는 것, 삶의 의미를 깨닫는 것은 분리할 수가 없다. 시간을 제대로 다루려면 시간의 창조자와 시간의 의미를 알아야 한다. 그 창조자가 그의 장대한 이야기 속에서 우리에게 준 역할을 알아야 한다. 그 이야기를 통해서만 시간과 역사 전체의 심오한 뜻을 깨달을 수 있기 때문이다. 물이 무엇인지 알고 싶다면 물고기에게 절대 묻지 말라는 말이 있다. 물에서만 살 수 있는 물고기는 결코 그 유일한 환경인 물을 이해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인간도 시간 속에 푹 잠겨 있어서 결코 시간을 객관적으로 보고 이해할 수 없을 것이다. 시간은 항상 흐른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세월은 쏜살같이 흐른다. 영원한 것은 없다. 같은 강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는 없는 것은 강물이 달라지고 당신도 그렇기 때문이다. 인간이 이룩한 아무리 장엄하고 훌륭한 업적이라 할지라도 시간과 파도에 휩쓸려 간 모래성일 뿐이다. 그리고 우리 작은 사업과 노력들은 역사의 바람 속 휘파람에 불과하다. 만일 그렇다면 그 모든 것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중요하다고 할 만한 것이 과연 있을까?
별들은 하늘에서 공전하고 사계절은 오고 간다. 봄은 여름으로, 여름은 가을로, 가을은 겨울로 이어진다. 겨울은 다시 봄으로 바뀐다. 이와 마찬가지로 구름은 비로 내리고 비는 강으로 모든 것을 씻어간다. 강은 바다로 흐르며 바다는 증발하여 구름이 되고 구름은 다시 비로 내리는 등 그 순환이 끝없이 계속된다. 생겼다가 사라지는 것은 언제나 계속될 터이고 결코 멈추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깨어나고 잠잔다. 우리는 태어나고 자라고 늙고 죽는다. 하지만 시간과 역사에는 의미가 있다. 하나님의 주권과 인간의 중요성이라는 한 쌍의 진리 아래 시간과 역사는 어딘가로 가고 있다. 우리 각자는 본질적으로 유일무이하고 중요한 존재이다. 우리는 바람에 흩날리는 먼지가 아니다. 우리는 결국 무의미한 것으로 드러날 우주, 언젠가 무의미하게 사라질 우주 속에서 방향을 상실한 기이하고 우연적인 존재가 아니다. 역사에 목적이 있고 인류에게도 하나님이 주신 운명이 있기 때문이다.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하나님은 오로지 그분의 뜻대로 말하고 행동하시되 주권적이고 자유롭게 하신다. 그러나 그분의 성품인 자비와 긍휼로서 그렇게 하신다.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이 형상과 모양으로 만들어진 예외적이고 책임이 있으며 중요한 존재다. 우리는 자유로워서 진정한 선택을 내릴 수 있다. 내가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네 앞에 두었은즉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자유로운 존재로서 우리는 언제나 선택해서 행동한 것과 다르게 행동할 수 있다. 그 선택과 행위에 대한 책임이 있다. 그러므로 우리가 비록 하나님처럼 주권적인 존재는 아닐지라도 중요하고 책임 있는 존재인 것은 분명하다. 우리는 우리를 둘러싼 세상에서 독특한 능력을 가졌다. 독특한 과업으로 부름받았다. 곧 하나님의 세계를 위해 하나님과 손잡은 협력자가 되어 이로써 시간을 직선적일 뿐만 아니라 언약적으로 만든다. 우리는 창조된 존재인 동시에 창조적인 존재다. 우리 인간은 시간과 역사 속에 살며 행동할 자유와 책임을 모두 지닌 존재다. 우리의 창조성은 우리 자신을 창조하는 창조성이다. 자유는 우리 인간이 우리의 창조주를 가장 닮게 하는 선물이다. 인간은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 가운데 예외적인 존재다. 자유로운 동시에 책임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다. 우리만 기억과 비전과 의지를 발휘하여 지구상의 선이나 악, 질서나 무질서, 정의나 불의를 초래하는 선택을 할 수 있다. 훨씬 더 중요한 점은 우리 자신이 변할 수 있다는 것이다. 우리는 과거나 현재와는 다른 모습이 될 수 있다. 어제의 죄인이 회개하고 용서받고 변화되면 과거로부터 해방되어 내일의 성인이 될 수 있다. 구속될 수 없는 과거는 하나도 없다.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자유의 능력과 타락해서 자유를 잃기 쉬운 우리의 성향 때문에 겸손해져야 한다. 우리의 선택은 항상 결과를 낳을 것임을 기억하라. 우리는 하나님 앞과 역사의 심판 앞에 책임이 있는 존재로 겸손히 서야 한다.
미래가 만들어지거나 부서지는 것은 부분적으로 우리에게 달려있고 그에 대한 책임을 우리가 져야 한다. 자유가 타락하면 스스로 선택한 강박관념이나 스스로 선택한 중독에 굴복하는 노예가 될 수 있다. 무엇보다도 인간의 자유는 결코 오만으로 격상되면 그래서 안 된다. 하지만 타락한 세상에서 자유와 권력은 항상 남용되어 왔다. 자유의 타락은 반드시 권력의 타락을 가져왔다. 이어서 억압과 불의, 불평등과 굴림을 낳아왔다. 그러나 우리는 창조된 존재이고 우리가 맡은 최고의 책임은 우리의 창조주를 예배하는 것임을 잊지 않아야 한다. 우리는 광고와 소셜미디어, 연애, 비디오 게임이나 포르노그래피처럼 우리의 주의를 사로잡는 것들에 삶의 많은 부분을 낭비해서는 안 된다. 우리는 세월이 악한 시대를 살고 있으므로 때를 아껴야 한다. 모르드개가 에스더 왕비에게 도전했던 전설적인 말이 있다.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우리는 자신이 때를 분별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잘 살펴야 한다. 만일 인생이 어떻게 시작했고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면 인생 여정을 어떻게 보아야 할까? 해 아래서 헛되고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는 전도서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 우리가 피해야 할 환상에 불과한 이 영원한 순환하는 세상을 버릴 것인가? 아니면 성경의 언약적 시간관으로 돌아가 역사와 인간의 자유가 비할 데 없는 중요성을 얻게 되는 길을 선택할 것인가? 선택의 자유와 함께 중요한 것은 시간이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시간에 쫓기는 일상을 살아가고 있다. 시달리고 허둥지둥하는 모습이 현재 우리의 생활 방식이다. 오늘날 시간은 큰 돈이자 진귀한 돈이다. 그래서 우리는 시간을 사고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고 질 높은 시간을 보내려 애쓴다. 우리는 모든 행동의 기회비용을 계산한다. 우리는 멀티태스킹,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하는 것에 익숙하다. 우리는 삶을 최대한 쥐어짜서 여분의 1초까지 활용한다. 세월이 약하니 때를 아껴야 한다. 우리는 하나님 형상으로 창조되었다. 하나님의 영이 숨을 불어넣은 존재들이다. 그래서 우리 각자는 중요한 가치와 의미를 갖는다. 우리의 작은 삶이라도 눈부신 의미를 이룰 수 있다. 까르페 디엠, 곧 오늘을 지금을 붙잡아라. 시간을 구속하라 라는 성경적 개념을 기억하라. 시간을 구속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오늘을 붙잡는다는 것은 시간과 역사와 인생이 하나님 아래에 있음을 아는 것이다. 그분 앞에서 신실하게 그분의 방식대로 우리의 시간을 아끼며 사는 것이다. 시간을 구속하는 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회개와 용서이다. 우리는 회개를 통해 과거의 시간을 구속하고 안식을 통해 현재의 시간을 구속할 수 있다. 시간을 사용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사는 것이다. 한 사람이 말하고 행하는 방식, 매일의 일상을 살아가는 모습, 그것을 하나님 앞에 비추어 자신의 믿음을 시험해야 한다.
우리들의 행위를 다 모아보면 결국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성품이 드러날 것이다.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 전했던 좋은 소식은 무엇이었는가? 그것은 하나님 행하신 일과 그들이 증인으로서 직접 눈으로 보고 귀로 들었던 일에 관한 이야기였다. 그리고 그들의 증언의 기초는 복음을 삶으로 실천하는 방식, 즉 그들의 인생의 걸음이었다. 믿음의 삶이란 단지 믿음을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는 실제적인 삶의 방식이다. 우리는 한 손에는 성경, 다른 손에는 신문 또는 인터넷을 들고 시대를 읽어야 한다. 시대의 읽음을 통해 분별력을 갖고 그 분별력을 갖는 삶대로 실천해야 한다. 예수님이 바리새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시대를 분별하기 위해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한다. 오직 하나님의 영만이 시대에 관한 진리를 아시기 때문이다. 성령이 우리의 눈을 열어 현재 일어나는 현상과 하나님이 행하고 계시는 일들을 볼 수 있게 해주신다. 세상이 애초에 창조 의도대로 따라 회복되도록 돕는 것이다. 인생은 선물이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시간이다. 이 시간은 청지기직과 관련된다. 인생이 짧고 덧없음을 생각하면서 시간을 잘 사용해야 한다. 생명을 선택하라. 오늘을 붙잡으라. 시간을 구속하라. 우리 시대 하나님의 목적을 따라 섬기려고 애쓰라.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는 모습은 자연스럽게 우리가 살아온 모습을 반영할 것이다. 우리의 살아가는 모습과 죽는 모습 모두가 우리에게 영감을 준 그 믿음을 증명하게 될 것이다. 과거의 시간을 구속하는 것이 회개라고 했다. 회개는 세 가지 요소가 있다. 시인, 고백, 변화이다. 세 가지의 온전한 회개가 있을 때 용서가 이루어진다. 진정한 회개와 용서는 근본적이고 실제적인 것이며 오늘날 너무나 필요하다. 이 두 가지 모두는 인간의 자유와 선택에 달려있다. 그 자유와 함께 과거를 해방시키고 진정으로 다른 미래를 열 수 있다. 돌이킬 수 없는 과거는 더 이상 불가피한 미래가 아니다. 우리는 새날을 맞이할 수 있다. 회개와 용서가 없다면 잘못은 계속되고 죄책감과 분노가 쌓인다. 그 결과 폭력, 복수, 피해의식, 이런저런 형태의 뿌리 깊은 반목만 남는다. 반면에 회개와 용서가 있으면 화해가 가능하다. 사람이나 국가로의 진정한 귀환길이 활짝 열린다. 회개에 이어 용서가 이루어질 때 자유가 따라온다. 회개와 용서는 악행과 같이 인간 자유의 직접적 표현이다. 회개 및 용서의 자유는 이야기를 변화시킬 능력을 갖는다. 자유란 사태가 항상 다르게 될 수 있다는 것, 곧 현재의 사태와 다를 수 있다는 말이다. 과거에 결정된 운명이 깨트려질 수 있다는 것이다. 진정한 회개와 용서를 통해 자유가 찾아온다. 시간이 흐르면 뒤돌아보면 알게 될 것이다. 창세기에서 요셉의 삶이 그렇다. 살기 등등한 형들이 그에게 행하려 했고 실제로 행했던 것과 그 결과로 자신이 겪은 추방과 노예 생활과 감옥 생활을 포함한 모든 것을 뒤돌아볼 만한 능력이 요셉에게 생겼다. 요셉은 형들이 회개하는 모습을 확인했고 그들을 용서했다. 결국 요셉과 그 형제들 사이에 자유가 이루어졌다.
요셉은 이러한 자유를 하나님이 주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 자신이 애굽에 온 것이 자신이 총리가 되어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그 형제들을 구원하기 위해서라는 사실을 하나님을 통해 깨달았다. 그 하나님은 자신을 스스로 있는 자라고 계시하셨다. 이는 나의 영원한 이름이요 대대에 기억할 나의 칭호니라고 말씀하셨다. 영원히 하나님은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시다. 공간과 시간을 비롯해 다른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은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이시다. 즉 시간을 초월하시며 시간을 지배하시는 분이시다. 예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한 분이시다. 알파와 오메가요. 역시 시간과 역사의 주인이시다. 우리가 불멸에 이르는 것은 많은 재산을 모으거나 피라미드를 조각상을 세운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당신의 신앙관을 자신의 삶에서 이루어내는 것이다. 그 가치관을 자녀들의 마음에 새기는 것이다. 계승되지 않는 교회 성장의 성공은 언제나 결국 실패로 입증될 것이다. 그래서 우리 모든 세대는 현실적이고 겸손해야 한다. 나이든 세대뿐만 아니라 젊은 세대도 그래야 한다. 세대 간의 긴장은 피할 수 없다. 늙은이는 한때 젊은이였고 모든 젊은이는 언젠가 늙을 것이다. 최고로 빛나는 청춘도 나이 들어 죽을 것이다. 과거와 현재와 미래는 하나이다. 나눌 수 없다. 현재에만 집착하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만성적인 근시안에 시달린다. 그들은 근시안적이라서 과거를 잊을 뿐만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지도 못한다. 아울러 현재 자신들이 받은 소명을 단단히 붙잡지도 못한다. 과거를 돌아보며 토대로 삼고 미래를 바라보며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라. 그래야 할 때 현재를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다. 하나님 뜻대로 순종할 수 있다. 하나님 뜻대로 우리의 시간을 사용해도 고난은 찾아온다. 하지만 고난은 언제나 유익하다. 로마 제국의 몰락과 같은 역사적 고난의 시대에 항상 교회는 유익을 얻었다. 고난을 통해 교회 안에 들어와 있는 우리 안에 들어온 우상의 모습을 깨뜨리기 때문이다. 고난이 우리 안에 우상을 깨뜨릴 때 우리의 모든 소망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깨닫게 된다. 하나님은 모든 것보다 더 크시니 모든 상황에서 그분을 신뢰할 수 있다. 하나님을 믿으라. 두려워하지 말라. 성경에서 끝은 결말, 마침표, 종결, 최후라는 의미만이 아니다. 목표, 목적, 최고점, 절정이라는 의미의 텔로스이기도 하다. 즉 결말로서의 끝과 절정으로서의 끝이 있다. 성경이라 말하는 종말이란 단순한 끝이나 심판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성이라는 긍정적 의미를 갖는다. 매일 하루가 지나고 밤이 오며 여름이 지나고 잎이 떨어진다. 마찬가지로 모든 새로운 것은 낡고 모든 성공도 사라지며 모든 젊은이가 늙는다. 모든 사람은 최후의 숨을 쉴 날이 온다. 세월은 흐르는 물과 같다. 그러므로 죽음을 기억하라. 이 또한 지나가리라. 당신은 같은 강물에 두 번 발을 담글 수가 없다. 결국에는 모든 것에는 끝이 있다. 하나님 아래서는 그러므로 모든 종말이 하나같이 연속성을 지닌다. 오래된 것은 무엇이든 새로운 것의 전조를 담는다. 모든 실패는 하나같이 더 낫고 더 높고 더 영광스러운 성공의 씨앗을 간직한다.
인간의 도시는 항상 무너지겠지만 하나님의 도성은 영원하다. 십자가의 끝이 놀라운 부활의 목적으로 이끌어졌다. 이처럼 마지막 때의 묵시는 언젠가 메시아 시대의 회복과 완성으로 이끌 것이다. 우리의 과업은 현실적으로 끝이 종말임을 바라봅니다. 소망을 품고 목적으로서의 끝을 위해 일하며 기다리자. 그처럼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목적을 위해 하나님과 협력하자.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종말 속에서도 그분의 더 높은 목적을 섬길 수 있다. 심지어 그 높은 목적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의 능력을 벗어날 때에도 그럴 수 있다. 신실하게 행한 일과 믿음으로 영위한 삶은 결코 헛되지 않다. 하지만 변화는 시간이 걸린다. 성장도 시간이 걸린다. 자유도 시간이 걸린다. 성품을 형성하는 마음의 습관도 시간이 걸린다. 개혁도 정의를 세우는 일도 시간이 걸린다. 그리고 반드시 기억하라. 최종 결과는 항상 하나님께 달려있다. 구원도 우리에게 달려있지 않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구출하고 구속하시는 것에 감사할 따름이다. 이와 유사하게 역사의 종말도 우리에게 달려있지 않다. 우리는 장차 하나님의 메시아가 오실 그 위대한 날, 그 메시아가 줄곧 염두에 두었던 역사의 절정을 도달할 그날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감사할 따름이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끝에, 아니 종말에 뒤돌아보며 그 모든 인생의 점들을 연결해 볼 때 우리 인생이라는 대본의 줄거리를 완전히 이해할 수 있게 될 것이다. 그때까지 다 알지 못한 채로 하루를 살아야 한다. 슬프고 부끄럽고 고통스럽고 헷갈리는 과거의 모든 부분, 온갖 악과 수수께끼로 색채된 과거는 메시아의 재림 때 밝히 드러날 미래의 빛에 조명되어 말끔히 풀릴 것이다. 시간이 흐르면 알게 될 것이다. 베일이 벗겨지는 날 온전히 설명될 것이다. 그 완성으로서 마지막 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믿음으로 소망을 품은 채 살아가자. 신뢰하고 순종하고 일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뒤돌아보자. 소망을 품고 앞을 내다보며 살아가자. 하나님이 궁극적인 방식으로 시간과 역사를 붙잡으시고 인류와 지구와 우주를 위한 자신의 뜻을 밝히실 것이다. 우리는 살아가며 이렇게 질문할 수밖에 없다. 아, 주님, 언제까지입니까? 오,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잡을 수 있을 때에 기회를 붙잡으라. 그날이 오기까지 우리는 시간을 가로지르며 순례자로 날마다 두려움 없이 신실하게 걸어가자. 이 길이 우리 아버지께 이르는 본향을 향한 긴 여정임을 항상 기억하며 걸어가자. 책추목이었습니다.